안녕하세요. Hi guys. 일단 한번 해봅시다. 제가 이거 13탄 리뷰는 두 번째예요. 그리고 13탄하고 저하고 인연은 그렇게 없습니다. 박스 자체는 좀 고급스러워요. 하고 이렇게 점프맨 로고가 있고, 그래서 13탄 전문가는 전혀 아닙니다. 제가 뭐 많이 만져보지도 못했고 일단 아니라는 점 알려드립니다. 한번 박스부터는 그냥 그레이색 박스에 이대로 이렇게 오고 있어요. 그래서 나이키 코리아에서 restock이 돼서 구매를 했습니다. 별거 없죠? 자, 읽어볼게요. 에어조던 13 레트로라고 적혀있고 navy University Blue라고 적혀있습니다. 하고 US 10 사이즈, 280 사이즈, QR코드가 빵빵 찍혀서 나오고요. Made in China, 중국에서 왔네요. 제가 사실 이거 13탄 중에서 갑 중에 갑은 히갓이죠. 그래서 히갓을 사고 싶었는데 히갓을 못 샀어요. 오케이. 들어가죠. 이렇게 드로이드 형식의 신발이 또 나왔네요. 에어조던 13입니다. 이렇게 네이비 블루 한쪽 꺼내고 별다를 거 없이 이렇게 속지와 신발이 이렇게 옵니다. 자, 이 녀석 그래도 조사는 좀 해서 리뷰하니까 조사를 해야겠죠. 그래서 보니까 2010년도에 가장 최근에 레트로 된 게 2010년도고 그 전에 2005년도, 그리고 오리지널 때 1998년도에 처음 나온 모델입니다. 그래서 OG 컬러라고 해요. 오리지널 컬러 하고 뭐 크게 별다를 거 없는 녀석으로 왔습니다. <laughs> 별거 없죠. 그래서 제가 이거에 대해서는 뭐 크게 할 말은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히갓보다 대단해? 그런 것 같지는 않고요. 그냥 역사성이 98년도에 나오고 2005년도에 나오고 2010년도 나오고 2020년 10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이게 발매될 때 2018년도쯤이죠. 원래 그때 restock이 될 것이다 많은 그런 추측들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되지 않고 지금 2년이 더 지나서 이렇게 발매가 됐습니다. 그래서 실물을 판단하면은 so so예요. So so하고 외국에서는 이렇게 sold out이 빠르게 됐다가 막 resell가 붙다가 갑자기 이제 이스트베이 풀락, 그 다음에 챔프 스포츠, 뭐 풋 액션 이렇게 restock이 대규모로 빡빡빡빡 되면서 다시 뿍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왜 이렇게 인기 있지? 초반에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스탁엑스의 그 resell 가격이 많이 오르니까 잠깐 큰 인기를 받았다가 지금 현재 또 미국의 대거 수량이 풀리면서 주춤하고 있습니다. 실물이 그냥 저는 히갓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이 녀석을 절대 깎아내리는 건 아닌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면은 히갓을 선택할 것 같고, 굳이 뭐 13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소장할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반품을 하겠지만은 뭐 다른 분들에게는 모르겠네요. 퀄리티 체크도 지금 제가 육안으로 보면서 좀 할게요. 뭐 이렇게 좀 붙어있는 거 나이키 공장 퀄이죠. 그래서 육안으로는 뭐 그렇게 크게 보이지 않는다 하고 이렇게 이 부분이 좀 마음에 드네요. 네, 조던 점프맨 로고 원래 있었던 거지만 해서 UNC 컬러로 이렇게 나와 있네요. 신발 안에는 흰 끈이 이렇게 존재하고 나름 편한 것 같아요. 전 조던 13을 신어봤는데 아이씨, 이거 빼기는 좀 어려운데 신발 착화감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13 자체가 훌륭해요. 많이 훌륭하진 않는데 조던에 비해서 훌륭합니다. 하고 이 슈트리가, 종이 슈트리가 이렇게 딱 존재하네요. 하고 조던 로고. 딱히 이걸 봤을 때 신발이 참 이렇게 좀 무거울 것 같잖아요. 가벼워요. 생각보다 가볍고 경기용으로 지금 신어도 뭐 그렇게는 나쁘지 않겠네요. 근데 가격이 22만 9천원, 뭐 23만 9천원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가격도 모르고 그냥 사죠. 나이키 코리아에서. <laughs> 일단 한번 사고 보는데 코비나 뭐 농구 직접 하시는 분들이 얘기하기에는 코비나 또는 그 르브론 로우 버전 뭐 그런 것들이 더 좋다고 해요. 싸고 좋다고 합니다. 한 10만원대. 밑에 보면은 이렇게 이것도 좀 약간 좋고요. 저는 이런 감성 직접 신으면 마음이 아프겠네요 이거. 그래서 들어가 있고 여기에도 원래 이제 이거 떼면은 홀로그램이 이렇게 있습니다. 점프맨 로고가 있고 23이라고 적혀 있을 거예요. 네, 뭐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점프맨 로고가 23 여기 보이네요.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이번 모델 같은 경우에는 3M 스카치 소재가 적용돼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스플래시를 빵 터트려 가지고 사진을 찍으면은 스카치가 땅땅땅땅 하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디테일함이 좀 더 살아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신발끈은 하나만 주는 게 좀 아쉽네요. 네이비색 신발끈도 같이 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어요. 아무래도. 하고 사이즈 추천은 반업은 추천드릴게요. 네. 나이키가 대대적인 사이즈가 조금씩 조금씩 작아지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제 발이 크나? 그래서 13탄도 원래는 정 사이즈 많이들 추천해 주셨는데 제 기준으로는 반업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발 넣고 빼는 것도 좀 편해야 됩니다. 우리는 플레이용으로 신는 게 아니기 때문에 딱 맞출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플레이용으로 신을 사람들은 발목이 돌아가면 안 되니까, 또는 부상의 위험이 있으니 자기의 발에 맞는 거를 신어야겠지만 저희 같은 사람들에게는 신고 벗는 것도 편해야 되고 실착용으로 좀 신으셔야겠죠. 그래서 있습니다. 뒤에는 또 이렇게 있고요. 별다를 거 정말 없습니다. 별다를 거 없고, 신으면 물론 이쁘겠는데 이거 말고도 앞으로 나오는 조던 시리즈가 너무 많기 때문에 좀 고민하셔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히갓을 꼭 하나 소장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히갓 지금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서 좀 안타깝긴 하네요. 나이키 코리아에서 구매해서 나코택이 달려서 오고, 아 좋다. 근데 느낌이 좋네요. 확실히 13이. 이 실착으로 신으라고 하면은 느낌이 조던 1보다도 확실히 편안해서 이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역시 조던은 디자인인가 봐요. 오케이, bye guys. 이게 플린트라고 하는 녀석이고 OG 모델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느낌만 그렇고 원래 이 모델을 기다려 오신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소식이 될 수도 있겠네요. 마냥 깐 거만 같은데 디테일함도 있고 13을 모으시는 분이라면 의미가 있는 그런 느낌이 됩니다. 특히 이 부분 가죽도 참 잘 나왔어요. 그래서 디테일 영상이니까 보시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뭐 사이즈 탭 있고. 네. 오케이. 플린트는 사뿐히 넘어가자.